알고 있다. 날이 갈수록 취업률이 하락하고 있는 요즘 전공을 그대로 살려서 취업까지 한 번에 성공하기란 정말 어렵다는 것을. 하지만 나는 해냈다. 동서울대학의 사회맞춤형 학과 교육을 통해서. 처음부터 쉽지는 않았다. 현장 실습에 대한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나였지만 형식적이고 간단한 체험으로만 끝나는 현장 실습은 하고 싶지 않았다. 그러던 중 사회맞춤형 협약반을 알게 되었다. 현장 실습과 함께 취업 연계의 가능성까지 준비하는 사회맞춤형 협약반이기에 나는 망설임 없이 직진했다.
링크 플러스라고 하는 사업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 이제 동서울대학교에서 어, 사전에 선발이 되어서 그러니까 사회맞춤 사업에 이제 참여를 하고 그 학생들이 기업에서 원하는 기업의 이제 흐름에 맞는 특히 이제 사 차 산업혁명에 맞춰 가지고 기술적인 요구 사항들을 저희들이 사전에 준비를 해서 이 학생들이 바로 이제 취업에 성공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그 교과를 이제 따로 그 준비를 하고 있고요.
하지만 또 한 번의 어려움은 있었다. 현장 실습을 위한 면접에서 나는 아무런 준비 없이 세상을 만나게 된 것이다. 그리고 역시 무방비 상태였던 나는 면접에서 탈락하게 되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경험조차 나에게는 얻을 것이 더 많은 기회였다고 생각된다. 어느 정도 학생이 답할 수 있는 질문을 하겠거니 하고 크게 많은 준비를 안 하고 갔어요, 처음 면접에. 근데 딱 첫 질문부터 심화적으로 공부를 하지 않았으면 알 수 없는 질문들이 많아서 굉장히 당황도 많이 했고, 그러다 보니까 면접도 이제 망쳤고, 그래서 자기 반성을 좀 많이 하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교수님께서는 내가 경험했던 면접에 대해서 그리고 앞으로 보완해야 할 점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려주셨다. 또한 나와 함께 면접을 본 협약반의 동기들과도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리고 많은 것을 깨달았다. 그동안 나는 나 자신에 대해서만 집중했지만 협약반에 들어오고 나니 나에 대한 자기객관화 그리고 제삼자가 보는 나에 대해서도 알 수 있었다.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일 학기 때, 이 학기 때 이제 그 수업이 되면서 중간중간에 실제 기업 현장에서 요구하는 그런 이제 프로젝트 그 수업을 그러니까 하면서 또 이제 교육 강사님들께서 면접도 어떻게 보면 사전 그 리허설처럼 해가지고 학생들한테 이제 지도도 이제 같이 해주시고요. 물론 이제 학교에서 이제 사회맞춤형 이제 전체적으로 사업, 그 사업에서 면접을이라든지 이런, 아, 취업을 위한 이제 멘토링도 같이 이제 진행을 해서 학생들이 그 관련되어 있는 준비를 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보다 더 나를 잘 알고 계신 교수님의 도움으로 두 번째 기회를 잡았고 제대로 된 현장 실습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다.
근데 주리 학생들 같은 경우는 아, 기본적으로 이제 사람을 상대하면서 그다음에 친화적으로 그런 이제 문제점을 도출해 가지고 시스템화 하는데 조금 더 준비가 많이 되어 있고 이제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학생이어 가지고 아, 지니스 있는 호두 어플리케이션을 담, 담당을 하면 딱 좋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권하게 됐고, 아, 한 달간의 현장 실습을 통해서 이제 평가를 하시고 바로 이제 취업으로 이어지게 된 그 사례가 되었습니다.
말로만 듣던 실습 교육을 처음 받았던 그때의 설레임은 아직도 생생하다. 내가 늘 꿈꿔왔던 아주 이상적인 교육 시스템이라고 할까? 과제 형식으로 작업을 수행하는 것 그 자체가 실습이었다. 실제 모바일 개발팀에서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과 라이브러리들을 녹여낸 것으로 학교에서 배운 지식과 실제 회사에서 필요한 업무를 접목한 진정한 실습 과제였다. 또한 어려움이 있어도 크게 좌절할 일은 아니었다. 주변의 다정한 선배님들은 항상 모든 일이 낯설 나를 먼저 배려하며 챙겨주셨고 오랜 업무로 터득한 노하우까지 실습생인 나에게 아낌없이 알려주고 계셨다.
제가 처음 입사했을 때 이제 회사가 바라는 사원들의 모습이랑 또 저희가 이제 회사에 바라는 그런 모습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부분을 해결해 줄 수 있게 조금 선뜻 좀 솔직하게 알려주는 편인 것 같아요. 그냥 학생들일 때 제일 궁금했던 점들을 좀 긁어주려고 이제 알려주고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는 현장 실습에서 조기 취업이라는 안정적인 루트를 따라 현재는 전공을 살려 취업에 성공한 어엿한 사회인이 되었다. 내 인생의 끝과 시작에서 사회맞춤형 학과 중점형 수업을 만났기 때문에 큰 판단 오류 없이 순탄한 길을 걸어왔다고 생각한다. 나를 위한 선택과 결심, 옳은 결정이었다. 경력직만 거의 다 뽑기 때문에 신입이 일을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회맞춤형 들어오면 업체랑 연계를 해서 현장 실습을 보내서 또 운 좋으면 취업까지도 연계가 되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보다 더 좋은 기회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고민을 한다면 일단 신청해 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